저희 여러분들의 고민 사연으로 만들어지는 고정 코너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네.
엔터 취업 고민 사연을 받아 저희가 함께 고민하며 답변 드리는 시간인데요.
네, 오늘도 역시나 감사하게 많은 고민 보내주셨는데요. 그중에 두 가지 고민 질문을 뽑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 그럼 먼저 첫 번째 질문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고민입니다. 아이디 아이엠에이치오 공칠공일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몇 주 전에 수능을 치고 대학 진학을 고민 중인 고삼 학생입니다. 수능 치고 제 진로인 신인개발팀에 대해 알아보다가 유튜브에서 우연히 엔터 취업의 정석 방송을 듣게 되었고 너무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도 해소치 못한 저의 고민이 있어서 털어놓고자 합니다. 대형 기획사에 가려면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동아방송예술대학교에 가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학교 네임밸류도 조금 따질 수 있는 사 년제 대학교를 가는 게 좋을까요? 네, 어, 학교 따지지 않고 가면 이제 건국대학교까지는 지원 가능하시다고 말씀 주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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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년제 대학교를 가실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네. 음, 음. 네.
그러시라, 그러시다면 인서울 <laughs> 사 년제를 추천드립니다.
네. 저도 사 년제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실 물론 동아방송예술대학교도 너무 훌륭한 학교지만, 그때 저희가 예전 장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그게 학, 어, 뭐 사 년제 졸이냐 아니면 이, 삼 년 졸이냐에 따라서 연봉 테이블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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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채용을 본인이 지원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이 더 넓어지시기 때문에.
네, 그래서 차라리 건국대학교를 만약에 지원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지원하시고, 대신에 이제 그 학교 외에도 그런 아카데미라든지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또 엔터 관련해서 지식을 들으실 수 있잖아요.
네네네. 네. 네. 네.
저희 방송도 있고.
네네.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그 부분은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무튼 저는 사 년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네. 그러면 제가 두, 모-, 두 번째 고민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연은 익명으로 요청하셔서 밝히지 않고 사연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각 디자인과를 다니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먼저 정보가 많이 부족한 엔터 쪽의 취업에 대해 봉인해제하듯 엔터 취업의 정석을 방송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평소에 워낙 음악을 좋아해서 엔터 업계에 관심이 많은데요. 특히 디자인팀 쪽으로 취업을 하고 싶습니다. 디자인팀에서는 어떤 걸 디자인하나요?
음.
앨범만 디자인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 디자인 업무가 무엇이 있는지 너무너무 알고 싶습니다. 라고 사연을 주셨네요.
음. 네. 그 디자인 팀의 업무는 제 경험을 봤을 때 그게 이제 앨범, 그러니까 프로젝트 관련 디자인이 있죠.
네.
뭐 앨범이라든지 콘서트 관련 디자인이 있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제작에 관련된 디자인이 있고, 그리고 그 전에 프로모션 하는 프로모션 관련 제작이 있고, 그리고 상시적으로 하는 디자인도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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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 제가, 저희가 있었던 회사에서는 그 아티스트 생일 축전이 있었죠.
그쵸. 뭐, 축전. 음, 네네.
그게 의외로 좀 힘든 작업이었는데 <laughs> 그렇게 상시적으로 올리는 이제 이벤트성 그런 제작물들도 있고, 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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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이 미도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프로젝트성의 이제 그 디자인물들 같은 경우는 뭐 온라인에 공개되는 티저, 에스엔에스 뭐 홍보 이미지라든지 그런 것들이 주로 많고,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또 뭐 화보집, 영상집 뭐 요런 것들 디자인팀에서 다, 네, 다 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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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네, 시즌 그리팅 뭐 이런 것들.
그럼요, 그럼요.
음.
그리고 이제 콘서트도 말씀해 주셨는데 미도리님이 또 콘서트 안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뭐 포스터, 현수막, 뭐 또 온라인 홍보 이미지 아주 많은 제작물들을 작업을 하세요, 디자인팀에서.
네. 네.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기획자들이 전달할 때 사이즈나 이런 가이드들을 잘 정리해서 전달을 해야 됩니다.
네. 네. 그게 틀리면 다시 <laughs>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네. 특히나 이게 뭐 아티스트 담당자나 아니면 A&R 이제 담당자들이 요거를 뭐 사이즈 전달이나 이런 걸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혹시나 뭐 A&R 담당을 하실 분들이라면은 요런 거를 디자인팀에 잘 전달해야 한다는 부분도 좀 염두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디자인 팀을 꿈꾸시는 분들은 요런 거를 전달을 잘 받아야 된다라는 <laughs> 거를 조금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음. 네.
네.
그 디자인팀 같은 경우는 비핸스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디자인 관련해서 이제 artwork 그 프로젝트를 소개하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음.
현업에 계신 분들도.
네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 프로젝트 케이스들을 보시면서 아, 어떤 프로젝트에는 어떤 디자인물을 하는구나라고 좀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모션 그래픽 쪽도 많이 지금 채용하고 있는 추세예요. 디자인 쪽으로.
네네.
그래서 그런 디-, 모션 그래픽 하시는 분들도 엔터에 관심 있으시면 많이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언제 기회가 되면은 디자인 분, 디자인팀 분들도 모셔가지고 저희가 네네 선배님 특강 한번 하시죠.
음, 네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네.
네, 기대해 주세요. 네. 오늘 준비한 내용들이 다 끝났네요.
네.
항상 방송하면서 느끼는 건데, 저희가 방송은 선배님의 전화 특, 저희 방송은 선-, 선배님의 전화 특강에 출연해 주시는 선배님들과 그리고 이제 문제풀이 시간에 소재를 만들어 주시는 저희 취준생분들이 방송을 모두 채워주시는 느낌이라 정말 언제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음. 음. 네네. 맞아요. 네. 네, 뭔가 그 추억의 수상소감 한번 인용하자면 다 밥, 밥상 차려주시면 <laughs> 저희가 숟가락을 얹는 느낌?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 저희 능력에 비해서 사실 도와주시고 관심 가져주시, 가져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방송 횟수를 거듭할수록 더 정성을 쏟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저희 <laughs> 방송 좀 많이 아껴주세요. 네. 아, 그런 의미에서 네, 민지님이 저희 방송 공식 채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엔터 취업의 정석 공식 메일은요, 엔터잡러브 골뱅이 네이버 닷컴입니다. 문제풀이 사연 많이 보내주시고요. 고민 외에도 이런 주제를 다뤘으면 좋겠다 하시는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문제풀이 사연 보내주실 때 아이디 공개를 원치 않으실 경우는 함께 사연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방송 시에 익명으로 저희가 그 사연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은 동일합니다. 엔터잡러브이고요. 인스타그램에는 저희 엔터 채용 정보들을 모아서 보실 수 있게 수시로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고요. 또 저희가 그 외에 다양한 저희 엔터 취업의 정석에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가 올라오고 있, 있으니까요. 많이 팔로우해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엔터 취업의 정석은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팟빵, 그다음에 유튜브, 그리고 팟캐스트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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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언제나 환영합니다. 저희 계속 지켜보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네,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의 엔터 취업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저희 엔터 취업의 정석이 언제나 서포트하겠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